아, 마음속 갬붕이 어렵네요. 아, 이걸 원래 1문자 하면 안 되는데. 원래 1문자 하면 안 되는데. 이거 가나? 오케이! 3패 더 어렵겠지? 오케이, 일로와. 아우! 뭐야? 아, 내가 못했어. 와, 내가 못했어. 아, 일로와. 아이씨. 뭐야, 이거? 내가 방금 뭘 본 거지? 아, 이거 좀만 하면 깰 수 있을 것 같은데? 일로와. 일로와. 오케이, 꺼지고. 이거 사거리 짧구나. 이 신 잡기 생각하면 안 되겠네. 끝나겠다. 컷? 좋아! 바로 3패. 아, 얘 네 반을 네 반하네. 잠깐만. 저거 피하면 되겠다. 일로와. 아씨. 네 반! 와, 이렇게 저 피하면 되네. 네 반 피합시다. 이렇게. 어어, 잘가. <laughs> 나이스! 마음속 갬붕이 컷! 컷! 얘는 뭐 쉬우니까 오니교부는.
가뒀다. 할머니 가뒀다. 할머니! 아! 와! 잘가. 컷! 나비 컷! 이제 아까 연습했던 마음속 겐이치로야. 좋아. 바로 실전. 좋아. 어딜? 기습 찌르기 안 되지? 일로와. 너는 이신 할아버지한테 그거 배우고 와라. 잡기. 이신 할아버지한테 잡기 기술 배우고 와. 컷! 좋아. 일로와. 좋아. 와! 나이스. 오! 오, 다행이다. 좋아. 쟤 쫄은 거 봐. 아. 쟤 쫄은 거 보세요. 개귀엽네. 회복할게요. 알아서 돌진해 오거든? 아! 조금만 남았다. 조금 남았다. 잘 가. 컷! 3패 조심하자. 뇌반은 피하기. 뇌반은 피하기.
뇌반 피하면 돼. 좋아. 좋아. 뇌반! 피해! 좋아. 아, 다행이다. 아, 뇌반 할 수 있어요? 뇌반을 가능해요? 진짜? 뇌반! 뇌반! 아, 야, 아, 그러네. 뇌반을 뇌반 가능하네. 아, 지금까지 피하기만 했는데. 어쩌? 고마워. 고마워. <laughs> 허접. 아니, 갬붕이는 마음속 갬붕이도 허접이네? 뇌반! 야, 나 뇌반도 못했어, 심지어. <laughs> 심지어 번개 맞추지도 못했어. <laughs> 컷! 아, 방송 터졌네? 아, 뇌반, 뭐야, 오프라인. 뭐야, 이것도 터지는 것 같은데? 어쨌든 가장 쉬운 사추다파 클리어했습니다. 마음속 겐이치로.
나는 바나나 껍질 위에 미끄러진다네. 웃음이 터져 나와도 괜찮다네. 삶은 그런 거라고 말해보지만 계속 미끄러져 웃긴 상황이야.